선생님 말씀해주지, 그치? 그리고 내가 어? 수현이 잘했어. 아, 내가 아까 못 봤으면 비어있는 거 줘야 되고 오른쪽 줘야 되고 어, 비어있는 거 줘야 돼. 내가 은진도 봐봐. 받았으면 한 점 무조건 앞으로 가 옆에 패스 주고받고 그걸 항상 해야 돼. 너는 다음 경기 어떻게 알겠어요? 잘했어 얘들아. 잘했으니까 물 마시고 다음 경기 준비합시다. 여기 경기하고 있으니까 여기 가서 갑시다.
자, 삼 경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경, 경기 번호 삼 번이에요. 아홉 시 삼십 분 경기입니다. 일 구장 아리솔 에프씨 상일 아카데미, 이 구장 춘천 키오스 페리 에프씨, 삼 구장 사 학년
야, 계속 가, 주하나, 가! 가! 주영! 그렇지! 한 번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주영이 좋아! 주영이 한 번 더 때려! 가! 올라가, 주영아! 가, 주하나! 가, 주영이 가! 안으로 패스!
파주스포츠 대 지지와이 에프씨, 삼 구장 파주스포츠 대 지지와이 에프씨입니다.
한 번 더! 잡아놓고, 아. 주하나! 박주환 잡아놓고 해, 잡아놓고. 주영, 주영! 네, 또 안으로, 안으로, 주영! 한 번 더, 선제! 안으로, 반대, 반대! 크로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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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선제! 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슛!
자, 그리고 오늘 순위 결정전이 있습니다. 챔스부를 제외한 우리 일, 일 학년부터 육 학년부까지는 순위 결정전이 있어요.
바로 가! 바로 가!
우리 순위 결정전에 오르지 못한 우리 선수들 메달 나눠드리니까 우리 지도자께서는 오셔서 우리 선수들 수량만큼 메달 수령하셔서 어, 일 구장 쪽, 어, 뒤쪽에 보면 바깥쪽에 있는 일 구장 사이, 엔드라인에 저희 포토존을 마련해 놨습니다.
같이 가! 가! 더 빨리 가, 주영아! 찬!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포토존에서 어, 자유롭게 기념 촬영하고 자유롭게 귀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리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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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마무리! 때려야 돼! 아. 주영! 승찬! 승찬아! 승찬! 승찬아! 바닥 미끄러우니까 땡겨오는 거 하지 마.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주영아, 애들이 좀 잡으면 내려와야 돼.
승찬! 승찬!
성재야, 준비해야 돼. 가, 주영이 가! 가! 승찬! 또 가! 오케이, 선재! 현서야! 올라가서, 올라가서 해.
선재!
현서, 현서! 승찬아! 승찬! 승진 내려와, 승진 내려와. 선재야, 선재가 와, 선재가 와.
너무 붙지 말고 이렇게 하다 너 달리기
선재야, 이제 자리 들어가.
한 칸만 서, 한 칸만.
가, 가, 주영이 해.
그래. 나는 근데 안 바꾼 게
주영아, 안으로 들어와.
요,
나와, 나와, 나와. 아, 레즈나. 박레즈. 밀었잖아. 오른발로 나가.
나
얘들아, 괜찮아. 더 재밌게 재밌게.
승찬! 승찬!
가!
가! 오!
만약에 상대가
승현아, 너가 차. 너 좀 더 올려.
만약에
괜찮아, 집중해줘. 그렇지. 골대로 들어가. 좀 더 올라가, 좀 더 올라가, 올라가. 괜찮아, 골대로 붙여봐. 김재찬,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그렇지. 하나 온다. 예찬아.
화성이 원래 여기였어. 근데 여기다 못 데리고 가니까 그냥 내가 내가
예찬 사 번. 예찬 사 번. 사 번.
그런 거야, 그 진짜로. 그래서 바꾼 거야. 성훈이 맨날 따라가.
한편아, 좀 더 앞으로 올라가. 한편아, 좀 더 앞으로 올라가.
다시 만나야 돼. 사 강에 일 등만 결승이야.
예찬아! 앞에 걸로 해, 앞에 거! 앞에 걸로 해! 공 앞에 걸로 하라고!
이 학년이
괜찮! 그래! 가! 같이 가! 스틱! 내려야 돼, 스틱! 핸들, 핸들, 별!
그리고
이렇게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리고
내려오자, 내려오자! 빨리 내려오자!
아까도 아줌마가 저를 보길래 아 민성이 안 했으면 돌아오겠다 이 생각했어. 민성이가
커트! 괜찮아! 해!
그리고
진짜 반대! 크로스! 헤이! 고! 괜찮! 괜찮아!
몰라 좀
골대로 가고부터.
괜찮아, 골대로 강하게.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괜찮대. 괜찮아, 골대로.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오, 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가! 가! 주한이가 해! 반대! 반대! 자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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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현재야, 그렇게 계속 내줘. 패스 많이 이런 식으로. 오케이, 좋아. 괜찮아, 힘 빼고 차, 힘 빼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주한아, 위에서 바로 가야 돼.
성재, 웬만하면 한 번에 내줘. 자꾸 주면 늦어.
뒤에 사람, 현서야, 레준 라인 맞춰, 너네.
오케이.
반대.
그렇죠! 같이 가, 성재!
가! 현서야!
그렇지! 어, 좋아!
해, 해.
마무리! 때려!
주한아! 주한! 내려와!
어, 좋아, 좋아, 좋아.
해!
너무 좋아.
버려, 버려, 주한이 버려!
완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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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주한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대준. 오케이, 잘 걷었어, 잘 걷었어. 너네 계속 사람 봐야 돼.
우리 더 얘기해야 돼, 현수랑 예준이.
가! 가, 승찬 가! 오케이. 세준이 일로 와, 세준. 주영! 주영 일로 와. 잘했어, 주영 잘했어.
어려운, 다 어려운.
현재, 세준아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대준! 어디로 가야 된다고?
가!
자, 현수 가! 가! 아, 어디 가냐, 먹겠어, 그냥! 야! 마무리해야 돼!
좋네.
때려! 그렇지!
에이, 사이, 사이! 가, 주한이 가! 가! 해, 현재, 아, 세준이. 오케이, 어, 세준! 좋아, 세준, 좋아, 좋아, 좋아. 승찬아, 받아서 해, 받아서. 현재! 승찬, 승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잡아놓고. 아, 승찬아! 승찬! 잡아놓고 하면 되잖아. 현서, 일 대일 상황 오면은 너무 많이 누르지 마. 골대 앞에서 나와야 돼. 헤이, 좋아. 잡아놓고 해, 헤이, 헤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레준아, 쉽게 쉽게 이렇게 긴장해서. 쉽게 쉽게. 뒤에 사람 보고 현서야! 라인 맞춰놔, 라인 맞춰놔. 하! 하! 아이, 승찬! 오케이, 오케이. 현서 내려와, 현서야! 현서 내려! 빨리 내려!
아주 끝이야. 괜찮아, 가운데로 들어가. 그러면 현승이가 해야 돼. 현승이가 해. 가, 바짝 가. 걔 느리잖아, 바짝 가. 그렇지. 괜찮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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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그렇지. 들어가, 가. 가. 그렇지, 빨라. 움직여. 한 번 더. 그렇지. 어. 얘들아, 얘들아. 우리 세찬이가 따라 생각하고 해. 괜찮아. 흘러나오고 때려버려. 좀 더 앞에 가서. 세찬이가 해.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좀 더 앞에. 너네 붙어있자, 좀 더 있어. 안 올라가도 돼. 괜찮아. 좀만 앞에 가서 흘러나오고 때려. 도와줘. 골대로 붙여. 그렇지. 맞고 나오고 때려. 뛸. 괜찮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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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려.
자, 삼 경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삼 경기 아리솔 에프씨,
오케이!
빗솔 에프씨, 아, 상일, 상일입니다. 아리솔 에프씨 상일 아카데미, 이 구장 춘천 티오스 토리 에프씨, 삼 구장 파주 슈퍼스 지지와이 에프씨 경기 준비해주세요. 우리 경기장 안쪽에 지금 있으셔야 됩니다. 지금 호명한 팀은 경기장 안쪽에서 지금 대기 중이어야 돼요. 우리 경기 바로 끝나게 되면 우리 바로, 어, 아홉 시 삼십 분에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 구장은 아홉 시 삼십 분에 경기가 끝나면 사 학년 삼십삼 분에 구리주니어 두드림 에프씨 경기 준비해주세요.
너 해봐, 너 해봐, 너 해봐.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괜찮. 바짝 해봐, 괜찮아. 괜찮다, 너. 그렇지, 또 해봐. 우리 거, 우리 거. 괜찮아. 골대로 붙여. 이현승. 자, 골대로 가. 골대로 붙여. 아니야. 추가 나와.